어떤 상황이 닥쳐도 포기하지 마세나!
탈출 개체 확인.
저들의 공격은 우리의 투지를 꿰뚫을 수 없을 테니! 자, 동료들이여! 자세를 갖추고 저들을 맞이하세!
나아가 주게.
우리를 가로막는 저 시련을 해치우고 끝나지 않는 모험을 향하여!
편히 쉬시게.
얍! 아!
저대로 돌려보낼 생각은 아니시죠?
대가리 딱 대도
확실히 처리해야 합니다.
먹기 좋게 차려졌지 않나. 거, 트.
편히 쉬시게.
어, 본인이 방금 뭘 본 것인가? 오, 엄청나게 강한 일격을!
괜찮은 공격이네요. 앞으로도 그렇게만 해주세요.
방금 전에 위대한 일격을 기록하는 중이라네. 이따가 버스에서 회고해야 하지 않겠는가?
탈출 개체 확인.
자! 원더풀한 선택이었어, 나리! 저들의 약점이 뻔히 보이는 게로군!
타! 으타! 더 먹어치워라!
이제야 실력을 좀 내시네요. 평소에도 이러면 얼마나 좋습니까?
제압 완료.
이번 모험은 꽤 멋있는 마무리가 될 것 같네요. 아, <clears throat> 아무것도 아닙니다.
나아가 주게.
개체가 약화된 것 같습니다.
그대 또한 잠들.
얍!
야! 곧 삼켜질 것이요. 기다리시게.
격발.
기회를 잡았네! 휘청이는 저자를 꺾어 넘긴다면 저들의 사기가 떨어질 것이 뻔하지.
탈출 개체 확인.
돌격하세!
네, 잠든 그
제가 누누이 조심하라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탈출 개체가 정리되었습니다.
야!
내 죄는 내가 알아서 처리한다.
곧 삼켜질 것이요. 기다리시게. 자! 타! 저들도 내가 물을 싫어하듯 극도로 기피하는 것이 있었군.
나아가 주게.
입 밖으로 꺼내는 것도 조금 메스껍네.
으타! 더 먹어치워라!
음, 나리의 속 깊은 뜻을 본인이 헤아리기엔 쉽지 않나 보네.
탈출 개체가 정리되었습니다.
저기는 땅에 떨어졌네. 이제 우리를 누가 막겠는가?
완벽한 한 발을 위해.
편히 쉬시게.
내 죄는 내가 알아서 처리.
곧 삼켜질 것이요. 기다리시게. 곧 삼켜질 것이요. 기다리시게.
안심해라. 고통은 없어. 격발. 안심해라. 고통은 없어.